앞서 강의에서는 영업이익이 중요하고 그것에 대한 접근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업이익은 그 수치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곤란하죠. 더 중요한 진짜 실적은 영업현금 흐름에 있다. 그 이유는요, 영업이익 수치는 회사가 회계 원칙과 기준에 따라 작성한 이익입니다. 회사마다 회계 처리가 다르고 회사가 이익 수치를 임의로 조정할 수 있는 여지가 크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그대로 영업성과의 진실이 될 수가 없죠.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영업이익 기준으로 3년간 적자를 면치 못하다가 올해 영업흑자로 반전되었다고 칩시다. 보통 상장기업, 특히 코스닥 기업은요, 4년간 영업 적자가 유지가 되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요. 5년 동안 영업 적자가 지속되면 상장 폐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3년 동안 적자를 면치 못하다가 4년차 될 때 영업 흑자로 반전되었을 때 그 실적이 진짜로 좋아진 것일까요? 투자를 감행해도 될까요? 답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뭘 봐야 될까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입니다. 영업 성과에 대해서 보다 큰 진실을 말해주는 항목, 그것은 바로 영업현금 흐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영업이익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각각 회계 장부상의 이익이냐 현금 관점에서 이익이냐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영업현금 흐름은 마치 금고 속의 현금이므로 조정이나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어떤 기업의 올해 영업이익이 흑자 반전을 했다. 물론 과거에는 100억대의 영업 적자를 기록해 왔었는데 올해 영업이익은 10억으로 흑자 반전했다. 그때 보셔야 될 게 영업현금 흐름이 여전히 적자 규모가 크다면 그것은 거짓 이익일 가능성이 있고요. 영업현금 흐름이 상당히 호전되어 충분히 흑자 반전을 뒷받침하고 있다면 그것은 진짜 실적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영업이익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특히 영업흑자 반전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반드시 영업현금 흐름이 충분히 호전되었는가를 봐야 합니다.